아, 함백산을 <laughs> 한번 올라가 볼까 했는데 정상까지요. 예, 보시다시피 함백산 바이크 진입을 못하게 저렇게 막아놨습니다. 뭐 완전 오프로드용 바이크가 아니고서는 통과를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아, 뭐 휴게소 가서 다시 회의를 하겠지만 바닷가 쪽 동해나 뭐 강릉 쪽이나 요 바닷가 쪽으로 가는 걸로 중론이 모아지는 것 같습니다. 와, 오늘 시계가 별로 안 좋은데요. 시야 잘 나오는 날은 진짜 멋있을 것 같습니다. 자, 태백시에 들어왔는데요. 어, 여기 황지연못이 있다 그래요. 어, 아마도 낙동강 발원지라고 하는데 고, 거기 한번 에, 들려보자 해서 에, 황지연못 들린 연유에 에, 주문진항, 에, 주, <laughs> 제일 가까워, 가깝고 뭐 숙박도 용이하고 이런 데가 주문진항인 것 같아서 예, 주문진항으로 가자고 이렇게 의견이 모아졌습니다. 황지연못 바로 구경하고 그리고 주문진항으로 가서 하루 정리하는 시간 갖도록 이렇게 투어 진행하겠습니다. 아, 이곳인가 봅니다. 어, 황지공원, 황지연못. 야, 이, 이곳만 해도 해발 육백팔십 미터네. 야, 황지연못이 어디예요? <laughs> 연못이 어딨어?
여기에요. 연못 저기랑 저기 있어요.
어, 그렇구나. 연못이 저쪽에 있대요. 가, 가 사진이나 좀 찍고.
많이 바뀌었네.
아, 전에 와보셨어요?
옛날에 한번 왔었죠.
음.
그래서 한 이십 년 가까이.
아, <laughs> 자, 황지 연못에서 어, 사진 촬영 몇 컷 하고요. 아, 좀 예쁘게 이렇게 아름답게 담고 싶은데 좀 마땅한 view가 이렇게 안 나와서 뭐 썩 그다지 마음에 들진 않는데요. 어, 어쨌든 기록 차원에서 몇 컷 찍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최종 목적지 주문진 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한 여덟 시, 뭐 여덟 시, 예, 한 여덟 시쯤 도착할 것 같네요. 우회전. 와, 진, 진짜 써니양 진짜 잘 타네. 키가 크니까, 이, 키가 큰데다 또 몸매도 좋아요. 거의 모델급으로 이렇게 간지가 나옵니다. 거의 뭐 여자 마리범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강릉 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강릉 한 구십여 킬로 그렇게 남아 있습니다. 구십팔 킬로미터 남았네요. 아, 해는 진지 오래고 <laughs> 갈 길은 멀고 그렇습니다. 아, 오늘도 고성 통일전망대의 꿈은 실패네요. 그나저나 오늘도 야간 라이딩은 불가피할 것 같습니다. 매번 웬만하면 야간 라이딩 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laughs> 결심을 하지만 타다 보면 그게 잘 안 됩니다. 해가 짧을 때도 해가 길 때도 매번 밤에 들어가더라고요. 많이 어두워졌습니다. 뭐 완전히 완전히 깜깜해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많이 어두워졌습니다. 저희는 지금 임계, 임계라는 곳을 지나고 있습니다. 주문진항까지는 약 오십 킬로미터, 오십일 킬로미터 그렇게 남아있네요. 아직도 한 시간여를 더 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줄곧 써니양이 세컨을, 세컨 자리에서 라이딩을 했는데요. 어, 상당히 어둡고 다소 위험할 것 같아서 서드로 옮기고 제가 세컨을 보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계속 이 백두대간로를 따라왔는데요. 어, 백두대간로가 상당히 기네요. 현재 저희는 강릉시 왕산면을 지나고 있습니다. 어, 가로등 불빛도 없고, 어, 산길이고 굉장히 와인딩도 심하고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이렇게 고개를 넘고 있습니다. 차선 도색도 다 벗겨지고 지워지고, 예, 그래서 차선도 잘 안 보이고요. 최대한 불빛에 의존해서 이렇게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강릉, 강릉에 진입했습니다. 어, 여기서부터는 제가 이제 로드를 보는데요. 에, 백만 선배님 내비에 이상이 생긴 듯 합니다. 내비에 이상이 있다고, 어, 로드를 보라는 사인이 예, 와가지고 제가 로드를 섰습니다. 자, 경포, 강릉, 강릉을 지나서 계속 주문진 쪽으로 오라, 올라가겠습니다. 자, 잠시 후 주문진항 쪽으로 빠지겠습니다. 어, 주문진항 도착입니다. 어디 공터가 있으면 좀 세우고 <laughs> 어디서 잘 건지 음, 숙소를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올라오셔가지고 바닷가 쪽 길로 바로 우측으로 해갖고 쭉 올라오면서
등대, 등대 바로 있어. 바로 등대 밑이야.
예, 예.
일삼오. 와, 바다 예쁘다. 아, 어, 보이시나요? 야, 달빛에 반사된 윤슬이 굉장히 예쁩니다. 야, 진짜 예쁘다.
와. 그, 주인, 저 사장님이 추천해 주신 집. <laughs>
자, 한 잔 마주세요. 네. 이게 감사할 일이지. 자, 오케이.
위하여 한번 할까?
위하여 한번 했어. 뭐.
며칠 만에 처음 뵙고 첫 투어인데 아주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무슨해요, 그냥?
맛있어요?